네, K-드라마를 이끌어갈 예비 주역인 김설양 그리고 갈소원 양, 왕석현 군 모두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세 친구 모두 잘 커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옆에 우리 아역 배우분들 학부모님이 와 계신 줄 알았습니다.
네,
<laughs> 춤도 추시면서 굉장히 흐뭇하게 보시던데요.
아, 이게 왠지 모르게 정말 뭉클해졌어요. 예, 이 노래가 저 친구들하고 참 잘 어울리기도 했지만 아, 우리 후배들 너무 잘하고 있다고 꼭 안아주고 싶었는데, 예, 너무 좋았습니다.
네, 노랫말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꿈을 찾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응원을 보냅니다.
네, 모두 모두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상 이어가 볼까요?
다음은 매년 경쟁이 치열한 부문이죠. 바로 미니시리즈 부문인데요. 올해 출품된 이백십이 편의 작품 중 미니시리즈 부문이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뜨거운 경합을 벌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미니시리즈 부문 우수 최우수상 발표에 앞서 후보 화면부터 보시죠.
국제 경쟁 작품상 미니시리즈 부문 후보작입니다. 노르웨이 이십이 July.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일 노르웨이에서 벌어진 실화를 바탕 충격적인 테러 사건으로 인해 모든 삶이 망가진 사람들의 이야기.
Wir haben ein Dieb unter uns.
독일 Four Blocks 시즌 쓰리.
Diesem scheiß Transport kommt Geld weg.
베를린에 사는 아랍 출신 친구들의 우정과 배신, 증오와 사랑을 다룬 드라마. 대한민국 사랑의 불시착. 어느 날 사고로 북한에 불시착한 남한 재벌 상속녀 윤세리와 그녀를 숨기고 지키다 사랑하게 되는 북한 장교 리정혁의 극비 로맨스. 영국 Flesh and Blood. 아버지의 죽음을 시작으로 몇 년에 걸친 비밀과 거짓말이 드러나며 끈끈했던 가족관계에 위기가 찾아온 세 남매의 이야기. 대한민국 스토브리그. 팬들의 눈물마저 마른 프로야구 꼴찌팀의 새로 부임한 단장이 남다른 시즌을 준비하는 뜨거운 겨울 이야기.
소신
대한민국 이태원 클라쓰.
지키자고 쓰는
불합리한 세상 속 고집과 객기로 뭉친 청춘들이 세계의 축소판 이태원에서 이뤄낸 창업 신화. 대한민국 동백꽃 필 무렵. 편견에 갇힌 여자 동백과 그녀를 따뜻이 응원하는 용식. 사람이 사람에게 기적이 되는 생활 밀착형 치정 로맨스. 영국 World on Fire. 전쟁의 공포로 물든 제이 차 세계대전 속 전쟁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려고 애쓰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와, 후보작 중에 한국 드라마가 네 편이나 올라왔어요. 예, 다 제가 너무 재밌게 본 작품들인데 과연 수상의 영광을 얻을 작품은 도대체 무엇일지 결과가 정말 궁금하네요. 자, 박지민 아나운서가 발표해 주시죠.
그럼 우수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네, 서울드라마어워즈 이공이공 미니시리즈 부문 우수상, 대한민국의 이태원 클라쓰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합니다.
갑질과 권위에 대한 젊은이들의 유쾌한 반항을 그린 드라마 대한민국의 이태원 클라쓰는 웹툰 원작을 뛰어넘은 풍부한 서사로 기성세대에게는 위로를, 젊은 세대에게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전 세대의 판타지를 충족시켜준 작품입니다.
이 가게에선 진상한테 그래도 돼. 책임을 못 지니까 미성년자인 거야. 애송아.
안녕하세요. 이태원 클라쓰 연출을 맡은 김성윤 감독입니다. 이 트로피를 보니까 먼저 그 저와 함께 해준 작가 그리고 원작자인 광진 작가님 떠오르고요. 함께 고생해준 박새로이, 박서준 배우 이 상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 외에 저희 같이 했던 스태프들, 연기자들 이 상의 영광을 함께 나누고 싶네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태원 클라쓰라는 드라마의 스토리는 굉장히 평범하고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현실에서는 소외받은 많은 캐릭터들이 있죠. 소시오패스라든지 전직 전과자라든지 트랜스젠더라든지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 비주류로 부르는 그들에게 네가 너인 것에 다른 사람을 납득시킬 필요는 없어라는 박새로이의 대사로 수상소감을 대신할까 합니다.
이태원 클라쓰의 인기를 정말 실감했던 게 말이죠. 박서준 씨 그 밤톨 헤어스타일 있잖아요. 그 헤어스타일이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미용실마다 박새로이 헤어스타일과 똑같이 해달라는 손님들로 가득 차서 그 하루에도 몇십 명씩 박새로이, 박새로이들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어...
<laughs> 그게 아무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아닌데요. 진영 씨 어떠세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아, 바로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네, 계속해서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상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엔 김수로 씨가 발표해 주시겠어요?
네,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서울드라마어워즈 이공이공 미니시리즈 부문 최우수상, 영국의 월드 온 파이어 축하드립니다.
영국의 월드 온 파이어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질곡의 역사 현장을 사실감 넘치는 재현과 화려한 영상미 등 디테일한 연출력으로 완성도 높은 작품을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At least I'm on the right side.
Everybody thinks that.
In the absence of a golden bird, because I believe that's the name of the award I've won, then I'd like to show you the birds of Salford. These geese have been my constant companions through the writing of World on Fire, which was set, a lot of it, right here in Salford. So it's very appropriate I'm doing this. I would like to thank you very much for the award for Best Miniseries for World on Fire. Thank you.